え諸君、任務ご苦労。さような。
ラウンドワン、ファイト。ラウンドワン、ファイト。ラウンドワン、ファイト。ラウンドワン、ファイト。ラウンドワン、ファイト。
Power level critical. Major systems.
ハンバーガーがこれくらい、ハンバーガーがこれくらい、ハンバーガーがこれくらい、ハンバーガーがこれくらい。
Critical. Major system.
将来、将来。
神の世界へ引導を渡してくれ。貴様らは震えながらではなく、藁のように死ぬのだ。エイメン。
ラウンドワン、ファイト。
바로 나다 이 자식아.
兵士
헤이 쇼군, 임무고쿠로 사요나라.
黒さようなら。
이제부터 제가 조종을 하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. 왜냐? 저는 인공지능이랑 틀리니까요. 그리고 흉악 시리즈에서 제가 제 목소리를 내는 건 정말 오랜만이죠. 거기 십구 편, 예, 흉악 시리즈 십구 편 이후로는 아마 처음인 것 같습니다. 나와 임마 빨리. 느려 빠졌죠? 에이 쇼군, 임무고쿠로 사요나라 사요나라. 자칼은 한 방이네요. 야, 그리고 이거 먹어주고 그러면 못 나오죠? 아 근데 야 이거 이거 안 좋은데. 나와야지. 나와야 제가 이렇게 가봐서 이제 점수가 오르고, 점수가 천 점이 되면 그때 가면 됩니다. 여기서 왼쪽이랑 오른쪽에 출구가 두 개가 있는데 아마 둘 다 천 점이 드는 걸로 기억합니다. 어우야, 내가 이럴 줄 알고 안 달려갔지. 달려갔으면 맞았겠죠? 체크메이트 이 자식아. 달려갔으면 분명히 맞았어. <laughs> 네, 몇 번, 몇 판을 해보고 온 거라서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.
그리고 여기도 입구가 한 개가 있죠. 여기는 나중에 갈 수가 있는데, 음, 지금은 못 들어가고, 쏴주면 천점이 깎이면서 올라갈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때려서. 어, 때려서 가야 됩니다. <laughs> 아, 예, 올라가는 게 때려야 돼요. 멀리서 쏴서 맞춰도 올라가집니다. 저기 끝에서 여기 끝까지도 갈 수 있다는 소리가 되겠죠. 야, 이 자식아. 이런 식으로 말이죠. <laughs> 뭐야, 씨. 아우! 아우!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때려서 올라가야 되죠. 정말 이상하게 만들어놨어. 아예, 나, 아야예, 어디가? 정말 불편하군요. 여기 근처에서는 싸우면 안 돼. 어, 싸워야 돼, 싸워야 돼. 안 죽으려면 싸워야 돼. 싸울 수밖에 없어. 근데 방금 다 죽지 않았습니까? 아, 됐네. 아하. 어허, 근데 얘들 안 싸웁니다. 얘 봐봐. 인공지능은 얘들 절대 인식을 못해요. 진짜 네버 마인드. 절대 인식 못해. 와, 나 말고는. 이래서 제가 출동한 겁니다. 내려올 테면 내려와봐. 그래, 야, 공격! 공격하라고! <laughs> 그리고 이 망치가 원래 지진이에요. 지진이 일어나서 원래 다 맞아야 되, 전부 다 맞아야 되는 건데 여기선 안 되네. 예. 아, 얘들 강제로 끌려오는 거 봐. <laughs> 아씨. 아, 점수 부족. 점수가 없어서 저 나아가질 못하네요. 자, 여기서부터 녹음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, 스티브 티비입니다. 저는 어, 좀비들 존나 후려 패려고 왔어요. 나오시죠? 저 다른 거 복장하시라고요. Creeper 샤터. 아, 뭐야, 뭐야, 뭐야. 두, 두, 두 대 맞았어. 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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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야, 세 대 맞았는데요? 안 죽은 건 이게 좀비를 잡다 보면 제 체력이 상승합니다. 예, 이 콜오브듀티 자체에 체력이 있어요. 어. 제공, 제공되는 체력이 따로. 아, 또, 야, 뭐야. 뭐야, 얘 안 죽네? 뭐지? <laughs> 스티브 보소. 어허, 어허, 맞네, 맞네. 좀비를 잡아서 체력이 상승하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안 죽는 것 같습니다. 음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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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몇 마리 잡았냐? 흐차. 아, 이거 안 좋은데. 이런 건 뭐 해도 뭐 아무것도 없네요. 크리퍼보다 야, 활이 더 좋아. 활이 더 좋아. 한 방, 아, 이거, 이거, 이거. 방금 해골을 먹었기 때문에 한 방이죠. 그래, 나오지 마, 자식아. 음. 아, 아이템 나오는 게 아주 좋구만. 저 펭귄은 뭐지? 아, 그, 아, 슈퍼마리오 그건가? 아, 이거 그리고 빨리, 빨리 나와, 빨리 나와. 안녕하세요, 스티브 티비입니다. 지금까지 그 좀비를 얼마나 많이 잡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제일 많이 잡은 것 같은데요. 지금까지 중에 제일 많이 잡았어요. 음, 수통을 먹으면 적들이 느려지죠. 나와봐봐. 오, 열, 토마스.
와, 이천 점 들어. 여기 들어가는데 이천 점 들었어요. 맞습니까? 허허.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려고 요런데 저 인형을 놔두는 센스를 보소. 저거는 뭘까? 아까 전에 스티브가 왔던 곳에 다 왔네요. 좋습니다. 예, 이번 캐릭은 소닉이에요. 자, 보시면 아시겠지만 <laughs> 콜 오브 듀티를 하고 있는데 거기서 또 소닉 게임을 하고, 하고 있어요. 예, 그 링, 링을 먹어가면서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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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이 맞았지만 괜찮아. 좀비를 잡으면 나의 체력이 오르기 때문에. 아하. 와, 세 대 맞았어요. 야, 이 뭐야 이거 왜 다 맞아 이거. 잠깐만, 이 캐릭터 너무 안 좋은데? <laughs> 잠깐, 소닉 이거 왜 이렇게 잘 맞아? 야, 여기 막아, 막아. 여기 막겠습니다. 왜냐면 지금 이 사방팔방에서 좀비가 나오면 안 돼. 이 소닉이 뭔가 안 좋은 것 같아요. 머리를 밟아서 잡는 건 좋아. 근데 동시에 물려. <laughs> 밟는 순간 물려. 야, 이거 굉장히 안 좋습니다. <laughs> 이게 야. 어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못 나오겠지? 왼쪽에서 이제 막지 않은 곳에서 좀비가 나올 겁니다. 나와. 빨리 와. 어허. 저기요? 아, 왔네요. 아, 왜 안 오나 했더니 지금 그 화면이 붉어진 게 이동속도 저하였죠. 이제 돌아왔지? 일로 와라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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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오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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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, 이럴 수가. 이런 편법이, 이런 편법이 있었다니? 어허. 자, 잠깐만, 저 폭탄. 야, 붐, 카붐. 저거, 저거 먹으면 끝인데. 하지만 안전하게 가겠습니다. 괜히 먹겠다고 내려갔다가 후두둑 맞고 후두둑 낙엽처럼 사라질 수가 있어요. 끝나는 거야, 그대로. 와, 좋구만. 이렇게 하는 거였구만. 근데 점점 올라가는 건 기분 탓인가? 노노노노노, 슈퍼 마리오보다 더 좋은 게 뭔지 아냐? 밟으면 그대로 다시 올라가서 또 밟을 수 있다는 거다. 어? 이 단 점프 이딴 거 필요 없다는 거지. 야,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그리고 이렇게 내려가서 후두둑 맞고 죽는 것도 장점이지. 다음 캐릭은 를르슈입니다. 를르슈비 브리타니아가 매지스루 기사마라시네. 자, 죄송합니다. 자, 제 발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뢰를 많이 깔아놨어요. 그럼 뭐다? 예, 오자마자 뒤지겠죠. 웃어. 어, 마음껏 웃어. 어, 자, 음, 혹시 몰라서 쐈습니다. <laughs> 이렇게. 어, 좋은데? 어, 아주 좋은데. 아, 이, 여기는 막아두자. 왜냐면 저 왼쪽에서 오겠죠. 그럴 줄 알았지. 야야야이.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너무 좋아. 와하. 신세계 캐릭인데. 역시 신세계, 신세계 신이 되는 캐릭이야. 어레와 신세카이노 가미니나르. 죄송합니다. 어, 넌 못 나와. 어, 넌 절대 못 나와. 내가 바리케이트 계속 칠 거야. 이렇게 먹어가면서 이렇게.
음? 이천오백 점 문 열었어요. 들어가. 그럼 쫓아 들어오겠죠. 기다려보다 보면 저렇게, 어. 방금 저 총알 때문에. 어, 자, 자, 자! 야, 야, 좀! 뭐야? 아, 됐습니다. 이래서 총알을 함부로 쓰면 안 되겠네. 느린 총알을 함부로 쓰면 그 총알이 나중에 문에 닿았을 시에 갑자기, 예, 들어가지겠죠. 어, 와, 와, 올 테면 와. 밟고 뒤져야지, 이렇게. 아. 아우, 지뢰 진짜 좋네. 아, 그리고 저기 있는 문은, 예, 아직 점수가 안 돼서 못 들어갑니다. 여기서 모아야겠네요. 어... 이건 뭐 아무것도 아니야, 이거. 쳐봤자 아무것도 안 돼요. 이런 것도 소리가 나긴 나는데 뭐 아무것도 안 돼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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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치는 이유는 다시 만들려고요. 제가 이렇게 점수도 올라가죠. 아주 좋다리. 아, 안 돼. 아, 점수 모아야 돼. 어, 정말 모으기가 힘들군요. 아, 또야? 이게 <laughs> 아주 수류탄 쓰면 안 되겠는데요? 수류탄 써가지고 저게, 어, 문에 맞아가지고, 아! 어차피 바꾸려고 했어요. 어차피 캐릭터 바꾸려고 했어. 다크 도날드입니다. 음! 다크 도날드의 장점은 무한 점프가 있겠죠. 왜 그게 좋냐면 무한 점프를 하면 적들이 위에 있는 나를 못 쏘겠죠. 아, 못 쏘는 게 아니고 못 때리겠죠. 그럼 나는 그 위에서 햄버거만 계속 던져주면 됩니다. 예, 아시겠습니까? 왔군요, 미천한 것들이. 아이, 저 하면 들어가지겠죠? <laughs> 잠깐만, 이거 안 좋은데? 잠깐만요. 그래, 햄버거 쓰지 말고 이걸 씁시다. Potato chip! Potato chip! Potato, potato, potato chip! 이걸 쓰면 적들은 포테이토에 갈리게 되죠. 어, 갈아버리기. 어, 안 맞아. 이렇게 무한 점프로 뒤로 가면 돼. <laughs> 이렇게. 개치사. <laughs> 어, 졸라 좋아. 어, 어! 깜짝 놀랐네. 이봐. 그런 거에 당하지 않아. 점프만 하면 돼. 아, 그만해. 어, 저 다행이다. 방금 햄버거 한 개 굴러간 거 봤죠? 저것도 문에 맞았으면 들어가졌다. 어, 어, 저, 저거 뭐지? 어, 저거, 저거 뭘까? 글쎄 봐, 일단은 여기에 있는 좀비들은 전부 다 제거하고 가겠습니다. 그렇죠. 야, 돌아, 돌아, 뒤로 돌아, 뒤로 돌아, 제발. <laughs> 잠깐만요. 아, 이게 안 좋단 말이야, 이 캐릭터가. 어, 방금 뭔가, 어, 뭔가 발동했어요. 저거, 저거, 어, 저거, 저거, 켜졌어, 켜졌어. 들어가졌어. 뭐야, 이거? 어? 아니, 여기는 이 게임 클리어가 없습니다. <laughs> 게임은 콜오브듀티 그거 블랙옵스 좀비 모드랑 똑같아요. 아, 클리어가 없어. 그냥 끝까지 계속 견디는 거야. 얼만큼 견딜 수가 있나, 얼마나 오랫동안 견디나, 그거 같습니다. 강아지, 강아지가 왔습니다. 대체 공중에 있으면 난 안 죽어요. 절대. <laughs> 그리고 햄버거에 다 죽어. 와, 이 햄버거 정말 세구만. 어허! 안 맞아. 야이야이. 어, 문 열렸어. 안 돼, 안 돼. 아니야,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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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 여기서 뒤로 갑시다. 좀 넓은 데서 싸워야지. 그렇지. 이렇게 햄버거를 계속 먹이면 됩니다. 햄버거 만만세다. 개세다. 아, 자. 야야야야. 아하, 점프도 만만세. 와, 무한점프 만만세. 응? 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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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. 저 누가 쏘는 거야, 저거? 보스인가? 보스 왔나? 와, 회오리 뭐야? 회오리 뭐야? 회오리, 회오리 좋아. 어, 보스네, 보스. 아니, 이럴 수가. 회오리 맞아 죽어라. <laughs> 아, 내려와서 나, 저는 위에 있었습니다. <laughs> 완전 치트 캐릭이구만, 이거. 어? 다크도날드. 다 죽었네. 야, 회오리 보소. 야. 음, 이제 진짜로 뭐지? 뭐야? 응? 뭐지, 왜 아무것도 없지? 버그 걸, <laughs> 버그 걸렸습니다. 아, 이거 봐봐. 아, 버그, 버그 걸렸어. 십육 라운드까지 왔는데 버그 걸렸어요. 아, 이거 역시 클리어가 없어. 야, 이걸 잡을 수 있는 캐릭은 역시 신최상위 노네들 뿐입니다. 결정이 났네요. 나도 못 깨. 아, 나도 못 죽여. <laughs> 이제 가면 언제 오나.